자, 이번에는 무슨 색깔 나올 것 같아요?
오.
파란색.
노랑색.
핑.
검정. 아니, 파랑색.
파란색.
파랑색.
핑크색.
파란색.
초록색.
무지개. 초록색.
파란색.
야, 여름에 타기 좋다.
지연이다.
아, 그러네.
하늘색 풍선이네.
이 차가 어떻게 멋진 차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와, 너무 날아갈 것 같아.
뭐야, 문이 위로 열리네.
저거 문 고장 난 거 아니에요?
아니, 누가 접은 것 같은데?
뜯어가려고.
저거 이름 뭐예요? 맹이에요?
이 차는 아까 그 차보다 훨씬 훨씬 비싼 차예요.
오. 그러면 저 차가 어떻게 될까요? 보시겠습니다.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잘 가고 있어요.
왜?
튀어나오지 마.
우회전할 거예요.
문 여는 거 아니겠지?
아니, 여기인 거.
택시 아저씨 안 돼.
뭐야?
여기서? 아저씨 멈춰.
아니, 괜찮아. 문제 없어요.
왜?
에이.
너무 낮아서 못 본 거야?
네, 안 보이셨나 진짜?
아, 블박차 멈췄잖아요.
네.
아니, 차는 왜 그랬지?
CCTV를 봐야죠.
CCTV 봐야 되겠죠?
네.
어떤 사고인지 네, CCTV 영상 보시겠습니다.
선생님.
보다가
아저씨, 아저씨.
뭐야.
아이고, 아이고. 백대 빵이네. 보나마나네요. 예.
차선도 완벽했어, 이거 뭐.
네, 저 파란 차 잘못한 거 하나도 없죠?
하나도 없죠.
예. 몇 대 몇?
백대 빵.
CCTV로 봐도 백대빵이네요.
맞아, 맞아.
요거 수리비가 2천만 원 나왔대요.
와, 2천만 원이요?
아이고.
아저씨.
여기요.
아이고.
요거 긁히고, 요거 긁히고, 뭐.
아이고.
아.
살짝 긁혔는데 어떡해.
일단 차를 고쳐야 되니까 정식 그 공식 서비스 센터 들어가니까 2천 뭐 몇백만 원 나오더래요.
와.
차값이.
차값이다, 진짜.
그래서 일단 이제 가까운 그 1급 공업사 싸게 1,000만 원 정도에 고쳤대요. 1,000만 원도 크잖아요.
그래도 비싸잖아.
차값이 비싼데.
아니, 그건 그래도.
일단 내 돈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택시 측으로 또 받아야 되겠죠.
예.
그런데
왜 뭐가?
왜?
네, 택시 기사님 50대 50 얘기 안 되잖아요.
에? 50대 50은 아니지.
나 잠 못 잘 것 같아.
아니, 택시가 깜빡이 안 켜고 뭐 뻔히 있는 차를 들이받았잖아요. 그죠? 너무나 너무나 백대빵이죠?
네.
맞아, 맞아.
아, 그럼요.
그쵸.
자, 지금 외제차가 빨간 이런 색차, 그다음에 옅은 블루, 그죠?
네.
그러면 아, 이 차는 가격이 우리 데니안이 맞추나 봐야 되겠다.
아, 가격을요?
예.
이번에 비싸요?
맞추고 싶다.
자, 진한 파란차. 이건 얼마지?
저거 4억, 4억, 5억.
우와.
오. 우리 작가분들이 찾은 것에 의하면은 한 3억, 한 2.
3, 4억. 아니, 근데 그건 기본가고.
아, 뭘 또 붙여요?
네, 붙여요.
와.
옵션이 그 가격이 몇 천만 원씩 추가가 되니까요. 예.
한 4억 정도. 네.
아, 그렇구나.
아니, 뭐 차 하세요?
저런 차는 어떤 분들이 타나요?
주로 뭐 데니안,
데니안 선배님.
박준형, 윤계상 뭐 이런 사람들.
저 타고 싶네요.
자, 요번에는요. 지금 새벽 5시 반쯤 됐어요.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보시죠.
아, 뒤에서 슈퍼카가 과속하나?
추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역주행? 역주행인가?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차는 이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옆으로 피해가요.
아니, 저건 후진해서 가야지, 저거.
그러니까.
그냥 갔나 봐.
부딪히고 갔나 보다.
처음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가다가 평온하게 가는데 앞에서 저 차가 빈차로 다 피.
멈췄다.
그러더니 그게 아니 가네.
어, 긁어, 긁어!
미쳤나 봐.
저 차를 뭐
미쳤나 봐.
아니, 왜 이래?
오, 뭐야 저게?
이 사람 음주인가 보다. 아침까지 술 마셨나 보다.
100% 음주 아니면 약.
아니 왜 그런 거야?
블박차 운전자분께 직접 들어보시죠.
아, 제가 그날 일요일 새벽에 대구 신천대로 쪽 지하차도 밑으로 가고 있었는데 보면 갑자기 파란 게 보여요.
와. 어머머머머.
와, 다시 봐도 아찔하다.
정상적인 느낌이 아니라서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무서워.
오!
저랑 부딪힐 뻔하고 그 차도 같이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섰는데
와, 이거 멈췄어 그래.
와, 멈췄어.
아, 그때 저희 초등학생 딸하고 같이 타고 있었고 너무 많이 놀랬고요.
네.
저희 딸도 너무 많이 놀랬죠.
근데 너무 놀랬겠다. 애기 타고 있는데.
너무 아찔한데 이거?
심장이 벌렁거려.
그때 경찰에 신고하려고 하고 있는 와중에 뭐 머크림도 없이 그냥 제 차 사이로 바꿔놓은 채로 도주해버렸어요.
아, 이제 큰일 났다.
와, 진짜 대단하다.
도망간 거지. 저건 도망간 거야.
아이고야, 미쳤어.
그럼 제보자님께서는 그 피해가 어느 정도였을까요?
저거 뭐, 아이고.
아이고야.
앞바퀴부터 시작해서 앞 펜더, 그 앞문짝, 뒷문짝, 뒷펜더, 뒷바퀴까지 다 손상을 입었고요.
아유.
1,500에서 한 2,000 정도 나왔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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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와.
어떡해.
근데 어?
그런데?
제가 경찰에 듣기로는 상대측이 사고를 내고 도주하고 나서 바로 1톤 트럭하고 바로 정면 충돌했는 걸 알고 있어요.
정면 충돌?
어떡해.
소름 돋았어.
와.
반팔이 절반이 날아갔어요.
와, 대박이다.
아이고, 진짜 뭐 하는 짓이냐 이게. 아.
그 차가 워낙 낮다 보니까 1톤 트럭이 이제 타고 올라간 것 같아요. 타고 올라가서 페라리는 거의 운전석 앞까지 거의 다 반파됐고요.
더 큰 사고가 돼버렸네. 멈추지.
거기서 멈추지.
진짜.
10만 개요?
가해 차량은 병원에 입원해서 긴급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랬었거든요.
아이고야.
그리고 그 1톤 트럭 운전기사님도 이제 병원에 같이 실려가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 진짜 기사님 무슨 죄야.
와.
아, 정말.
아이고, 미쳤다 진짜. 아유. 왜 그런 거야, 근데 도대체?
왜지, 뭐지?
예, 가해자 쪽에 0.094%로 면허 취소.
와.
음주 맞네.
정신 나갔다 진짜.
가해 차량은 음주운전이고 역주행하고 그리고
와.
흔히 말하는 뺑소니인데 이제 사고 미조치를 하고 떠났잖아요. 네, 이 부분이 제가 볼 땐 가중처벌이 될 것 같아요.
그게 맞지.
음주운전 하다가 트럭이랑 부딪힌 거, 블박 차량도 100대 빵, 트럭도 100대 빵. 너무나 너무나 100대 빵이죠.
네.
아유, 만대빵 만대빵 이건 진짜.
저 비싼 차 자차 보험으로 처리가 될까요?
안 되죠.
안 될 것 같아요.
안 되지 않아요?
안 될 것 같아.
음주.
음주라서.
음주니까 아무것도 안 돼.
응.
다른 사람들 다치고 다른 사람 차 망가진 거 종합보험으로 돼요. 그리고 대고 나중에 토해내야 돼요.
토해내야죠.
이야.
그냥 하루에 그냥 5억, 4, 5억 날렸네.
더 될 수도 있지. 병원 그 트럭비서 얼마나 쳤을 줄 알아.
아이고야.
맞네, 피해 보상금 줘야 되니까.
만약에 트럭 운전자가 얼만큼 다쳤느냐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더 될지도 모르죠. 예.
아유, 진짜 그러지 말지.
저런 분은 다시는 운전대 못 잡게 해야 돼. 이런 분은.
맞아, 맞아, 맞아.
참 <laughs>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
아휴.
아휴.
이번에는요. 휴가가 지난주, 요번 주가 이제 피크죠.
네.
자, 휴가철에 시골길을 갑니다.
휴가철이야.
가볼까요?
휴가 간다.
아, 날씨는 좋은데 시작은 좋은데.
예쁘다.
근데 커브길이어서 무섭다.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 줄 알아?
아, 차가 오나 보다.
반대쪽에서 오나?
아, 무서워.
온다, 온다, 온다.
와, 저 온다.
와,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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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저
와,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달리셔?
와.
진짜 빨리 온다. 와.
어머, 어머.
일방 통행이었어요?
아니야. 양쪽 길이 다 다닐 수 있는데 길이 좁아요. 도로 넓이가 5m밖에 안 돼요.
아, 타이트하네.
블박차 안 빨라요. 블박차 36, 37, 38.
와, 진짜 빨리 온다. 와.
트럭이 와서 거의 박았던 것 같은데요?
자, 사고 난 사진을 보면 블박차는
아, 많이, 많이, 많이 망가졌네.
아니, 문이.
아이고, 여행 왔다가 이게 무슨 일이야.
그리고 트럭이 이렇게 돼 있고요.
아이고.
세게 부딪혔어.
근데 트럭의 스키드 마크를 보니까 트럭은 가상의 중앙선을 넘지는 않았다고 이렇게 경찰에서 얘기를 한대요.
아, 정말요?
근데 블박차가
아, 이 차가 가운데로 왔구나, 지금.
그렇죠. 블박차가 조금 가운데 쪽으로 온 것 같아요.
네.
누가 더 잘못했어요?
아, 붙어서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블박차는 초행길이니까 그냥 되게 예쁘다 그냥 가운데로 간 거야 그냥.
아, 근데 저기선 좀 천천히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럼요. 우리는 조심히 갔는데.
트럭만 좀 조심했어도 사고 안 나는데요.
과속하셨는데?
자, 천천히 가야 되는 곳 중에 대표적인 곳이 커브길이에요.
네.
맞아요.
왜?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저기서 어떤 차가 어떻게 올지 모르잖아.
아, 무서워 근데 이런 게.
트럭은 가상의 중앙선 넘지 않은 것 같다라고 얘기한다는데 지금 저렇게 빨리 오면 가상의 중앙선이 의미가 있나요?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그죠? 그래서 폭이 6m가 안 되고 불과 한 5m 정도 되는 그런 곳에서 내가 가상의 중앙선을 조금 넘었다 하더라도 상대차 저렇게 엄청나게 달려왔으면 저는 트럭이 더 잘못이어야 되지 않을까.
네.
맞아요. 트럭이.
그런 생각을 합니다.
트럭이 저 정도 속도가 아니고 좀 천천히 왔으면 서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비켜갔을 텐데 이렇게.
진짜 여행 가서 이게 뭐야.
그러니까요. 그럼 여행 취소잖아요.
자, 이번에는 저희도 길이 좁고요. 껌껌한 밤이에요. 껌껌한 밤에 가보겠습니다.
오, 아, 진짜 깜깜해.
아, 무서워.
아, 밤에.
무서워.
아, 무서워.
여기는 진짜 천천히 가야 돼.
땅이 낭떠러지 아니죠, 저거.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가세요.
어디가 어이구
넘어갔어.
아이고, 무섭네.
아야야야야야야야. 어휴, 저 어디가 어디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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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넘어갔어. 아이고, 너, 아이고, 어떻게 엎어졌어.
자, 지금 서로 안 보이죠? 서로 안 보이는데 이럴 때 불빛 느낌이 있잖아요, 그죠?
보인다.
라이트 이미 보였어.
그러면 저쪽 차도 블박차 불빛이 보였겠죠?
네.
서로 보이는 상황인데.
자, 그런데 나는 보고 가다가 속도를 이제서 멈추고 저 차는 와.
아이고, 크게.
저 차는
넘어갔어. 어휴, 넘어갔어. 아유.
아이고, 너, 아이고, 어떻게 엎어졌어.
아이고.
아.
어머, 아, 부딪히진 않았는데 이거.
희한하다.
이거 비접촉 사고.
비접촉.
사고죠. 예.
몇 대 몇?
근데 블박차는 멈췄는데 블박차랑 관련이 있어요, 이 사고가?
아니, 나는 저 블박차가 뭐가 잘못한 건지 모르겠네.
아니지. 너무 바짝 돼서 차 오는 거 보는데도. 어?
그러니까요. 이거 라이트는 보였어요.
이분도 딴 생각한 것 같아, 블박차도.
네.
근데 우리 멈췄잖아.
그러니까 뭐 잘못했어 내가?
그게 잘못한 거지. 왜냐면 빛을 봤는데 미리 상향등을 켜주든가 빵을 하든가.
그쵸, 그쵸.
그렇죠. 이제 아까 첫 번째 레슨이 이제 효과가 있네, 그죠? 네.
그래서 저 불빛을 보고 나도 속도를 미리 줄였어야지.
네.
근데 저 차 입장에서 갑자기 막 팍 멈추니까 놀랬겠죠.
그쵸, 그쵸.
너무 바짝 가가지고 오던 차도 놀랬잖아, 그래서.
근데 저쪽 블박차도 마찬가지로 불빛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 넘어진 차가 천천히 오면서 라이트 불빛이 보이면 저 차가 오나 보다 속도를 줄이고 멈출 수 있게끔 해왔으면 좋은데 자기 도저히 못 멈출 것 같으니까 그냥 가다가 뒤집어졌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뭐 한 70대 30 전후는 돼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법원에서요. 몇 대 몇으로 나왔을까요?
법원에서요?
반대로 얘기하나 보다.
어떻게 됐어요?
제발.
법원에 냈어요.
법원에 <laughs> 냈어요.
이건 법원에 레스.
법원에서 50대 50.
5대5 했네.
50대 50이라고?
와.
왜 5대 5예요?
아, 이건 아니, 다시.
이건 아닌 것 같죠?
다시.
항소.
항소.
네.
그 블박차 보험사가 항소를 해야 되는데 보험사가 아유, 조그만 사건 항소 못해요.
예?
항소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변호사 선임해야 돼서 안 돼요. 그래서 항소를 안 해줬대요.
아, 정말.
보험사 안 하잖아.
아, 진짜 왜 그래.
이런 걸 항소해서 다퉈갖고 예. 적어도 50대 50은 아니지.
그쵸.
지금 50대 50은 아니지.
아, 나 잠 못 잘 것 같아. 억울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 자전거 보이죠?
아, 저기 뒤에 있다.
어떻게.
애기 어디 있어요?
왜? 어머.
가운데 있다.
아, 너무 위험해요.
헬멧도 아무도 안 썼어. 애기 이렇게 안고서.
그러니까요. 아무도 헬멧 안 쓰고 있어요.
어? 그러네?
지금 힘겹게 올라가잖아요. 요렇게 가다가 벌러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바로 이거 머리 부딪히는 거 아니에요?
다 넘어져요.
아, 진짜 위험하다.
벌러덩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어떤 벌러덩인지?
있어?
제발 보여주지 마세요.
뭐 이런 벌러덩이 있었어요. 오른쪽 보세요. 오토바이가 나타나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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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토바이 나타나서 뒤에 탄 사람?
아이고, 중심이 났네.
왜, 어머. 진짜 벌러덩이야.
저 오토바이 둘이 탈 때는 앞에 사람 이게 잡아야 되잖아요.
예.
맞아. 뒤에 잡는 거 진짜 위험해요.
이게 뒤에 딱 이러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안 돼. 뒤로 더
아, 실제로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남자끼리라서 안 잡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손으로라도 잡았어야지, 이렇게라도.
이거 힘들어, 이거 힘들어.
옷이라도 잡지.
그래도
이렇게라도.
오토바이랑 자동차랑 차이점은 일반적으로는 케이스가 나를 막아주잖아요. 오토바이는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껍데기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잘못하면 분리가 돼요.
맞아요.
완전 날라가.
아, 무서워.
그냥 정말 튕겨서 날라가.
한블리.
그러면 좌회전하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보시죠. 자, 블박차는 신호에 따라 정상적으로 가는데요.
아, 무서워.
왜?
어? 왜? 그냥 모르게 무서워.
와, 어디서 온 거야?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차 뒤를 살짝 박았나 보다.
아니야, 그냥
미끄러진 것 같아.
자, 후방영상 같이 보시면 오토바이가 저기 오고 있고
또 너무 빨라.
자, 여기서 네, 혼자서
중심을 못 잡았나 보다.
만약에 블박차 앞으로 돌아서 어떻게 될 뻔했어요? 쭉 가다가 여기에서 블박차가 좀만 더 빨랐으면은
완전히 깔렸지.
좌회전을 천천히 해야 되잖아요. 급격하게 달리고 넘어지면서.
아, 위험하다 진짜. 무섭다.
아, 제가 어렸을 때 오토바이 사고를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교차로에서. 근데 차랑 빵 박았어요, 이렇게. 박았는데 오토바이만 막 구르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
사람이 없어요. 어, 사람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사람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설마.
몇 초 있다가 뚝.
어머!
어머, 어머!
몇 초 있다가 뚝.
어머!
너무 소름 끼쳐.
어머, 어머!
붕 떴다가.
아, 여기 떴다가. 정말 위험해.
아, 무서워.
저는 앞바퀴가 빵꾸가 나가지고 핸들이 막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흔들리더라고요, 이제.
아, 무서웠겠다.
제어가 안 되니까는. 그래서 차랑 펑 했는데 경차랑 했는데 기절했던 것 같아요. 눈을 떴는데 밭에 이렇게 누워있더라고요.
아, 진짜로요?
밭에 누워있는데 선생님 여기 아주 흉터 있어요. 요만한 뾰족한 돌멩이가 복부에 박혀가지고 그거 빼내는데 정말 예, 눈물 흘리면서 그냥.
내가 뺐어요?
안 빠져요, 선생님. 이게 살이 쪼이고 있으니까 안 빠지더라고요, 선생님. 이거 자꾸 병원까지 가가지고.
그러니까 바이크가 보호해주는 게 없어서 너무 위험해요.
흉터가 아직도 있습니다.
그래.
자, 이번에는요. 차를 타고 가는데 저기 육교 있어요. 육교에서
뛰어내려요?
아, 설마.
깜짝이야.
바이크.
가라는
어?
뭐 뭐 던지나 봐.
집어 던지나 보다.
사람
던지다, 던지다, 던진다.
담배 던지나?
같은 거?
아, 설마 진짜?
진짜
우유? 아니, 너무 진짜.
에이, 진짜 이씨.
어머, 우유?
진짜
아니, 너무 진짜.
에이, 진짜 이씨.
아, 진짜 너무하네.
예.
오늘 유난히 차가 많다.
어머.
에이.
우유? 우유?
아, 진짜 너무하네. 너무 별로지. 시야를 가려버리면 어떡하려 그래.
저건 진짜 심보가 못 된 거야.
진짜 너무 이상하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끈적끈적하더래요.
아.
뭐야?
아.
뭐야, 뭐 같아요?
라떼, 라떼.
캐러멜 마끼아또?
이게요, 초코라떼래.
초코라떼.
아이고.
왜 버린 거야?
저게 끈적끈적해갖고 저거 뭐 세차하는데 20몇만 원 들었대요. 에?
어떡해.
저거 실수로 떨어뜨린 건 아니겠죠?
아니죠.
아, 저게 누가 실수로.
아니, 타이밍 맞춰서 떨어뜨린 것 같은데요?
아, 저거를 저기다 왜 버려, 저 위에서.
시야를 가려버리면 어떡하려 그래.
아니, 저거는 진짜.
저기 만약에 운전석 바로 앞으로 딱 쏟아져서 갑자기 안 보이면은 얼마나 놀라겠어.
그러니까 시야
그럼 잘못해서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죠.
네.
예. 또 순간적으로 뭐 중앙선을 넘을 위험성도 있잖아요.
네.
예.
근데 저런 사람 저기 한두 번이 아닐 거 아니야.
그럼.
맞아. 너무 못됐다. 밑에 차 지나가는 거 아는데.
저거 잡을 수 있을까요?
잡으러 가야죠.
아, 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어떻게 잡아 저거?
경찰에 신고했는데 경찰에 신고는 했어요. 근데 사람 얼굴은 번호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현실적으로 찾기는 어려워요.
아, 근데 얄미워, 얄미워.
화나겠다.
근데 저런 것도 잡힌다는 걸 보여줘야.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야 안 그러지.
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CCTV가 진짜 많아서 무조건 잡아.
무조건 잡는데.
잡을 수 있는데.